지금 우리가 도착하신 이곳은 두바이 국제공항의 삼 터미널로 도착을 하셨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 대한항공 전용 이 터미널이 따로 오픈이 된 것과 같이 여기 선생님들 도착하신 이 터미널은 에미레이트 항공이라고 불리우는 이 두바이 국영 항공사의 전용 터미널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고 하면요, 두바이의 공항은 전 세계 가장 많은 비행기 편수가 뜨고 내리는 일 위의 공항이고요. 규모나 크기로 따졌을 때도 전 세계 세 손가락
안 돼 있어요. 그 안으로는 더 이상 관광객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 앞에까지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진 찍으실 수가 있고, 지금 오늘 지금 보니까 구름이 조금 껴있는데 오른쪽에 저쪽에 지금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저 탑이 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불리우고 있는 부르즈 칼리파 백육십삼 층 팔백이십팔 미터짜리 건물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지금 여기 또 반짝반짝 거리고 있는 그 꼭대기가 반짝거리는
바람이 저쪽에서 일로 그만 나무들이 다 이렇게 쓰러졌네, 쪽으로. 너무 조그만한 애들이. 돈 많으니까 잘 갖고 놨다, 이런 데도 다.
외루사연이네요.
그냥 일반적으로 친구랑 만나서 오늘 우리 밥 한 끼 먹을까라고 얘기하고 하고서 어 그냥 한국 기준으로 그냥 얘기해드릴게요. 이건 한 식당 기준이 아니라요. 그냥 어디 가서 밥을 먹는다 할 때 모두가 똑같습니다. 그냥 뭐 나는 된장찌개 하나, 너는 김치찌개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의도는 나 밥 하나, 네 밥 하나 이렇게만 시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시키면 둘이 먹으면 한 팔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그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 식당 기준이 아니라 다, 한 식당도 마찬가지고 다른 식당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한 식당이 특별히 더 비싸다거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그때 처음에 제가 이 나라 왔었을 때 저도 처음에 올 때가 특히나 좀 더 이 물가에 많이 신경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뭘 하나 사 먹거나 뭘 하나 하려고 하면 이렇게 손이 떨리는 막 그런 정도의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때 이십 년 여기 사셨던 어르신이 저한테 그때 그런 얘기를 한번 하셨습니다. 이 문화에 젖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일 년쯤 지나고 났을까요? 제가 아 그때 그 말이 그거였구나라는 걸 깨달은 게 한 일 년 지나고 나서인 것 같아요. 친구를 만나서 밥을 먹고 그날 밥값이 한 십만 원 나온 겁니다. 그랬더니 제가 속으로 뭐라고 생각했냐면요. 어, 오늘 싸게 나왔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 그 어르신이 말씀하신 이 문화에 젖지 마라, 이거 너무 다 당연하게 받아들이다가는 진짜 가랑이 찢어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었는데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그러고 있더라는 겁니다. 물론 그만큼의 인건비가 높으면 참 다행이긴 한데 이게 참 재밌는 게요. 이 나라는 노동법이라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최저임금이라는 게 없습니다.
건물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런 거
에?
여기 이런 거 어디서
디스토피아 컨셉.
어.
매드맥스 영화.
아, 아까 얘기한 것들.
네.
졸아서 그런데 화장실은 그냥 가면 되는 거죠?
네.
전 돈 내고 이런 거 아니고.
아, 아, 추워. 오, 엄청난데? 엄청난 디스토피아. 이건 진짜 쓰레기. 추워. Come to any item. Failure to follow the rule may result damage, property injury, person and explosion of the person in order to avoid holding a seven and no. Personal space.
아니.
비티비는 나와야 재밌을 것 같은데. 어디 있어요? 아, 오. 자세가 좋은데?
이뻐라, 반가워라. 일본 같아.
저는 Spanish 아니면 교토.
진짜 오리지널이네. 아니, 아무거나 하나 시켜서 둘이 먹으면 안 돼? 따로따로?
아니요?
얼마야, 이게?
얼마일까요? 얼마인지 물어봐야 될 듯.
응.
근데 뭐 오픈했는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아직 오픈 안 한 것 같아. 여기 창문.
된대.
Do you guys open now? Oh. Can I get one hot Kyoto latte?
Hot Kyoto latte.
Yes. How much is it?
Regular milk.
Regular. How much is it?
This one thirty.
thirty dirham?
Yes. We have oat milk, almond, soy milk, lactose free,
Just regular.
regular.
Yes.
그런 얘기 선생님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두바이는 거지들도 팔천만 원씩 번다더라. 이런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 그 얘기의 근원이 라마단이거든요. 이 얘기부터는 제가 보시고 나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모스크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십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셰이크 자예드 그랜드 모스크라고 합니다. 셰이크는 왕족한테 붙이는 호칭, 자예드는 이걸 처음에 지시했던 이 나라 칠십일 년도에 나라 만들어질 때의 최초의 대통령이자 이 나라의 아부다비의 국왕이었던 인물입니다.
보고 자, 들어가시는 입구는 여기서 쭉 해서 지금 사람들 가는 방향 보이죠? 저기 제일 끝 문, 저기가 입장하시는 코스예요. 들어가서 계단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그러니까 그 밑으로 저쪽 방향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여자 화장실이고 이쪽 방향에서 밑으로 내려.
거기는 가보셨어요?
어디?
타지마할?
타지마할 안 가봤어.
제가 안 가봐서 타지마할하고 비교할 수가 없네요.
응.
그래도 분위기는.
타지마할은 하나가 큰 거고, 응. 여기는 저것도 막 꽃 저기다 해놓은 거. 그래도 나름 기획은 돼 있어. 근데 아주 고급지진 않은데 이런 것들이.
음.
나 그동안에 여행 못 다녔잖아. 일 관련된 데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타지마할은 김정숙이가 갔다 왔잖아.
김정,
어, 김정숙이.
아,
야, 대단하다. 할 말이 없다. 근데 마음에 들진 않아.
왜요?
그냥 얘네들 그러나 보다 이러는 거지. 나는 뭐 종교 숭배도 아니고.
뭔가 근데 이런 흰 색깔에는 이 금색 말고 어울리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음. 흰색 쓰는 데는 많으니까. 타일랜드도 가면 예쁘잖아.
음, 거기는 주로 검은색, 금색.
어. 음. 여기 뭐지? 나가는 거 아니야?
귀여워.
아, 맞다.
여기 들어왔다가 나가는 것 같아요.
어. 아까 그 똑같은 거 아니야?
다른 길.
어. 아, 앞에 이게 돼 있어.
아, 내가 정할 수 있는 건 아닌가 보네?
응.
아닌가? 정할 수 있나?
이건 뭐지? 이거는?
아, 힘든데?
그만 돌려봐. 아, 됐다. 오, 나왔네.
이 동전으로 눌러지나 봐요.
아, 아,
내가 원하던 거다.
아, 그래?
오예.
어, 잘 됐네.
아부다비 적혀 있는 거 원했거든.
응, 잘 됐네.
지금, 어, 지금 여기 오른쪽으로 보이는 게 여기 앞에 보이는 요 세 개의 기도실이 있는 곳이 아브라함의 집. 왼쪽으로 보이는 게 저희가 올 때마다 지금 계속 뭔가 공사가 다 점점 올라가고 있거든요. 왼쪽으로 보이는 여기가 안도 다다오가 만든 해양박물관.
그래서 예쁘구나.
그리고 저쪽에 지금 여기 보이나요? 저기 오페라하우스처럼 생긴 건물. 그래도 꿈을 버리진 않았습니다. 예, 아부다비 국립박물관 가장 크게 짓습니다. 아부다비 국립박물관을. 그리고 왼쪽으로 네모네모로 이어붙여진 곳이, 네모네모네모로 되어져 있는 곳이 자연사 박물관. 그리고 저쪽으로 루브르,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마지막에 프랑크 게리의 구겐하임 박물관, 이렇게 다섯 개의 박물관이 지금 동시에 지어지고 있어요. 저는 사실요, 여기 지금 아부다비가 이렇게 제시한 미래 버전과 두바이가 제시한 미래 버전 중에 가장 기대되어지는 건 여기입니다. 이게 다 완공되었을 때 박물관 투어로만 며칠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원래는 뭐 중동 어린이들이 더 이상 어, 유럽을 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환경을 만들겠다라고 시작을 한 건데요. 그리고 이 옆으로 선생님 지어지고 있는 건 아파트 단지입니다. 두바, 아부다비 아랍에미레이트의 국가산업 중에 첫 번째는 금융업이고요. 두 번째는 부동산업입니다. 그래서 뭔가의 랜드마크를 만들면 그 주변에 반드시 부동산을 만듭니다. 그리고 분양을 하죠. 국민들한테 분양하는 거 아니고요. 외국인들한테요. 저희 선생님 그 들어가시는 분들 그리고 혹시라도 주변 내려서 사진 찍고 구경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 일괄적으로 저희는 열두 시 사십오 분에 버스에 모여서 출발할 겁니다.
왜 이렇게 안 하셔? 다 자다 깨셨구나.
자기야, 나도 찍어줘.
예. 여기부터 다르네.
여기 찍으면 되겠다. 루브르 아부다비. 딱 찍어줘. 하나. 빨리.
저희 안에 들어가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응. 아니, 하나는 찍어놔야지. 안 그러면 깜짝 놀라서 헬리콥터인 줄 알아. 이건 뭐야? 이게 여기 물에 있나? 여기. 아, 여기가 물이구나. 예쁘다.
요트, 요트 색깔 진짜 예쁘다.
야. 야, 이쪽에도 갈 수 있나 봐. 저쪽엔 못 가.
양쪽으로 일로 들어가세요. 한 분씩 천천히. 너무 가까이 달라붙지 마세요. 문이 서요. 가까이 달라붙지 마세요.
예술하는 사람들은 다 천재야. 내가 뭘 이렇게 좀 그려보잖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아나 이런 건 진짜 소질 없고 난 말로만 해야 돼. 근데 이게 루브르 구겐하임 이래갖고 양쪽에서 어? 여기가 명소 되겠다, 야. 그지?
네.
한 군데서 다 보고. 근데 이렇게 빨리 가냐?
그니까요.
어.
다리 불나게 다니던데.
에미레이트 막 팰리스 안 가도 될 것 같아.
응. 야, 근데 멋있겠냐? 우리 아까 거기에 museum shop도 못 가겠네.
그러면은 루프탑 가지 말고 museum 거기만 가요.
시간이. 어. 응. 지금 시간 안 되지 않아? 십 분? 오 분?
열두 시 사십 분까지 아니었나?
아, 사십오 분까지. 그래갖고 한 시에 식당 가니까. Museum shop에서 아까 뭐 봤지, 우리? 살 게 있었나? 아, 그 그림, 안, 안, 포스터 안 사도 돼.
그 엽서가 있으면.
그니까, 음, 있으면 좋은데. 아, 멋지다. 저기 아파트 하나 사면 좋겠다. 사인도 너무 예쁘게 하지 않았어, 얘네들?
그러니까요. 이렇게 줄 서고 이렇게 여기 서서 저기 <laughs> 찍어주는 거.
어. 또, 한 사람 서서 가만히 있는 거 저렇게 찍는 거야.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응. 멋지거든.
난 도전 못하겠다.
응. 아부다비에서 낙타랑 여기 십삼 층이야. 이거.
응. 이게 아니야.
아라비안 폭스래. 귀여워.
사막여우인가?
응.
저기 있다, 엽서. 아, 마그넷.
음, 붙이는 거야? 이거 하나 살까? 그지? 아니면 이거, 이거 사자.
응, 그게 예쁜 것 같아요.
어, 어. 이건 필요 없고. 이건 뭐야?
그냥 기념주어?
어. 얘는 뭐야?
여기도 있다.
어, 그거 예쁘다.
이게 날 것 같은데?
어. 얘가 더 예쁜가? 그지? 어, 어, 어.
냉장고에 그렇게 컬렉션 하셨으니까 뭔가 이건 뭔 뜻인지 모를 것 같고.
음.
자기는 살 거 없어?
저요? 저 사면 이거 십?
끝?
얘만 하나 사기가 좀 애매하네.
근데 원래 쟤네들 저 두르고 다녀야 되지 않아? 원칙적으로는?
그냥 예쁜 미국 애가 <laughs> 컨셉으로 입은 게 아닐까요?
아니, 아까 쟤는 여기 이 동네 같이 생겼어. 저거 되게 예쁘다, 글라스 저쪽에 있는 거. 저쪽 글라스. 저거. 이렇게 다 썰어놨어.
가서 금속공예 장식으로 되어진 뭔가 이렇게 장식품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장식품을 보면 거기에 셰이크 자예드 국왕이 남겨놓은 명언이 같이 쓰여져 있는데요. 진정한 부란 돈과 오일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베푸는 자의 마음에서 오는 것이다. 라고 남긴.
우리가 너무 떨어져서 섰네. 보이지도 않는다. 응? 바깥에 불이 센가? 이게 그런가 봐요. 밝게 했는데 이거. 야, 이거는 멋지다. 이거는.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예쁘네.
음, 아니, 근데 샨데리어 이거는 고급지네. 아까 거는 스와로브스키는 약간 그렇지. 음, 돈 받고 할만하네. 이거 붙이는 것도 했어. 이런 데 공사 잘 됐네, 여기는.
<laughs> 어, 마이스바 달 항아리 있고
응. 달항아리나? 달항아리.
저거 매, 매병?
이건 우리나라 중국 거 같지 않아?
코리안 문저.
응. 이렇게 나오면 그냥 죽는 거야, 막.
우리 몇 분이었지? 삼십오 분. 그럼 앞으로 삼십 분이나 남았네? 저 가서 앉아? 앉지 마. 나가. 버스로.
아, 버스로 가는 거였나?
응. 어디 앉았는데?
몇 살, 몇 살까지 할 건지.
아, 몰라요, 나는.
아,
우리 혜인 씨가 알아서 다 했어.
다 했어요?
오늘 거는 다 하고 내일은 프레임하고 크루즈만 빼고 다 했어요.
Hello.
Hello.
Good afternoon. Hello.
Thank you.
그래가지고.
확실히 달라져. 먹으면 안 돼요?
먹어도 돼요. 식용유예요. 그러니까. 저 한국까지 붙이고 가려고 금가루를.
일반 직장 생활은 아니시네.
음, 직장 생활도 하고 뭐 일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했어요.
Two job, three job.
예.
이야.
학교도 나가고.
아니, 그러면 사업적으로.
아, 월부도 낼 게 많아갖고 일을.
귀빈들 다 여기, 국빈들 다 여기서 좀.
음, 음. 신라호텔이네.
음.
세, 세 칸쯤. 그리고 여기 너무 이렇게 막 기대거나 달라붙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살짝 손만 얹는다고 생각해요.
어.
다리 한쪽 이렇게 살짝 걸치시고 이렇게 미스코리아처럼 손을 흔들어 주시거나.
선생님처럼 예뻐야 그렇게 나오지.
새로 지었나 봐. 얼마 안 됐나. 이런 디자인이랑 이런 거 멀쩡하게 했는데 약간 느낌이 덜 야무쳐 보인다 그럴까?
음, 음. 그래도 저렴한 것 같아요. 이 정도 느낌에서.
어.
어, 이십만 원 안 되는 것 같아서. 네.
여기 이십만 원 당연히 안 되겠지.
근데 온도도 대리점.
참 미국 있을 때 많이 먹었다.
이런 걸 좋아해요.